그래프를 그리면 한순간에 나오긴 하는데 그래프를 그려도 사실 약간 애매하긴 해. 그래서 제대로 가보자. 1에서 연속은 확실하니까 1 마이너스 미분정의로 써야지. F에 1 플러스 h 빼기 f1 나누기 h 이놈하고 limit x가 1 마이너스 플러스 f에 1 플러스 h 빼기 f1 h하고 두 개를 비교를 해봅시다. 그럼 이걸 폭풍 대입을 해주면 여기다 대입하면 1 플러스 h에 여기다 여기 x에다 1 플러스 h 대입하면 뭐예요? 절대값 h 이거만 남지. 그 다음 f1은 0이니까 쓸 필요 없지. 그 다음 분모는 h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 다음 얘는 1 플러스 h를 똑같이 넣으면 여기까지는 똑같이 나올 거라고. 그지? 그런데 얘는 1보다 작은 쪽 1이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뭐예요? 양수로 나오겠지. 얘도 어때? 양수로 나오지. 왜? 얘는 0보다 클 때 작을 때 부호가 바뀌지. 1에서는 바뀌어 안 바뀌어? 근데 제가 왜 1이야 얘들아? 0이었잖아 무조건. 아이씨, 무슨 짓이야. 자, 얘 무조건 0이지. 왜 1로 갔어?
뭐야?
limit h는 무조건 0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놓고 왜 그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laughs> 웬일이야. 무조건 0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0 마이너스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뭐 달고 나와?
뭐가요?
그치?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와서 이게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에 1 플러스 h인데 h를 0으로 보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안 같게 생겼는데 얘는 어때? 0 플러스니까 얘는 그냥 h로 나오지.
양.
약분되면 1 플러스 h가 그냥 나와요. h 0으로 가면 얘는 1. 안 갔네.
안 갔네.
미분 불가네. 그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x가 1보다 그래프 그릴 생각이 지금 1, 1 양쪽 생각하다가 이상한 짓을 했어. 자, 1보다 작으면 얘가 뭐 달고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달고 나올 거고 얘는 그냥 이렇게 나올 것이다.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0하고 1에서. 근데 어디만 그리자고? 1보다 작은 요만큼만 그리자고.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어디만 그리자고? 1보다 큰 쪽 이렇게 굉장히 뾰족하게 생겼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잘못
그러면 여기서는 왼쪽에서 오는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고 오른쪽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플러스 1이다. 그래서 미분 불가하겠다.
네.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